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대나무와 인문학의 고장 담양 출신 이규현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전라남도 내에 경작하고 있는 모든 농업인이 마땅히 고른 보조금 혜택을 받고 농업 경쟁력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농업보조금 지원 대상 전면 개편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시행되는 각종 농업보조금은 원칙적으로 보조금 수혜 농가가 농업 경영체로 등록된 자치단체의 행정구역 범위 내에서 해당 농가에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농민들의 편의를 위하여 대부분의 국비 100% 현금성 지원 사업인 공익직불제, 토양개량제, 유기질 비료 등은 농가의 주소지와 농지 소재지가 자치단체의 관할구역이 다르더라도 농지 소재지에서 신청이 가능하도록 하여 누락되지 않게 지원되고 있습니다. 또 축산업 분야의 경우에도 축산업 등록 시군에서 사업 신청이 가능하도록 해서 사업장을 기준으로 해당 시군에서 보조사업을 지원하고 사후 관리를 실시하는 지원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설원예 등 여러 작물의 경우 자치단체의 행정구역만을 기준으로 지원하고 있어 타 자치단체의 지역에 농지를 경작하고 있는 농업인은 지원 대상에서 배제되어 영농활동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시설하우스 등 원예시설과 같은 농업시설물 지원 사업은 해당 기초자치단체 예산 부담과 지속적인 사후관리가 어렵다는 이유로 주소지 기준을 고수하면서 타 자치단체 주소지 농업인에 대한 지원은 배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례로 담양군 가사문학면에 거주하는 농업인은 화순군 백아면과 이서면에 농지를 보유하고 있지만 자치단체의 관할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올해 지원 사업을 신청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주소지와 농지 소재지의 거리는 불과 2, 3km도 채 되지 않는데도 말입니다. 현실을 보면 농업인이 거주자치단체의 구역 내에 농지 확보를 하려고 해도 구입이 쉽지 않고 임차 등도 어려운 상황이고 비농업인의 농지 소유가 직불금 수령과 양도소득세 등의 문제 해결을 위해 이장과 허위로 이렇게 되어 있는 현실이라 농지 자체가 부족한 상황에서 새롭게 조건에 적합한 농토를 구하는 일은 현실적으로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이처럼 농지 확보가 어려운 상황에서 겨우 인접 시군의 농지를 확보하였지만은 하우스 시설 등에 대한 보조 지원이 안 된다니 농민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농도 전남에서 자치단체 간 협의를 통해 직불금 지급이나 축산시설 등록과 같은 방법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논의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자치단체의 경계지역에 인접한 농지에 대한 보조 지원 사업이 차별 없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강력히 요구합니다. 다만 인접한 지역에 대한 범위를 인접한 면으로만 한정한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실무적으로 보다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어떻든 전남도 내 우리 농토에서 경작하는 모든 농업인이 농지의 소재지가 자치단체를 벗어난다는 이유만으로 차별받지 않도록 농업 분야의 모든 지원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편하여 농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행정구역이 엄연히 구분되고 그에 따른 사무가 다르기에 개편에 따른 장애 요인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남도에서는 결국 전국 최대의 농도로서 경쟁력을 확보하기에 당연히 극복해야 될 과제이기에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광주광역시를 포함한 여타 지역까지도 사전 협조 체계를 제대로 갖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여 정치적으로 점차적으로 농토 중심의 보조금 지원 체계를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농업보조금이란 큰 틀 안에서 세부적인 지원 기준은 다를 수 있지만 우리 도민이 주소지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받는다면 전남도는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실제 농지 소유자가 필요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은 우리의 공동 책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 생산에 기여하고 있는 농업인이 불합리한 기준으로 피해받지 않도록 도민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리면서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